지난 12월 2일 싱가포르에서 국제 마라톤 대회가 열렸는데요. 6만 5천여 명의 참가자 중 세계인의 이목을 끈 이가 있었습니다. 뒤로 달리는 휠체어 마라토너 윤영식 씨. 그가 길 위에서 발견한 희망을 만나봅니다.
한번 맞서보는 거야. 포기하지 마.
학생들이 모두 돌아간 한적한 오후의 교정. 영식 씨 부자가 부지런히 운동장을 달립니다. 2012 싱가포르 국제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게 된 영식 씨. 이제 대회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싱가포르 가서 또 경기해야 되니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 가서 좋은 성적도 올리고 오고. 어? 그래.
오른쪽 발로 땅을 밀듯이 차면서 이동하는 영식 씨. 선천성 뇌병변 장애 1급인 영식 씨는 두 팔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자립성이 강한 영식 씨는 청소년 시절부터 어떻게든 혼자의 힘으로 휠체어를 움직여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나마 유일하게 쓸 수 있는 오른쪽 발을 이용해서 휠체어를 밀던 그는 이렇게 뒤로 달리게 된 것입니다.
자, 됐어?
외출이 쉽지 않은 영식 씨는 집안에서 할 수 있는 운동도 개발해냈습니다. 소파를 이용한 아이디어도 영식 씨가 낸 것입니다. 몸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 매일 운동을 하다 보니 윗몸 일으키기 정도는 거뜬하게 해냅니다.
13, 23, 99, 100, 100, 그만해 이제. 힘들어. 좀 이리 와. 물 한잔이야. 이리 와. <laughs> 수고했어. <laughs> 수고했어.
영식 씨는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10년 전부터 마라톤을 시작한 영식 씨는 대회에서 2위까지 한 경험도 있습니다.
삼남매 중 장남인 영식 씨는 선천적으로 장애를 갖고 태어났습니다. 건강한 누나나 남동생과 달리 평생 부모님의 손길에 의지해 살아야 했지만 어떻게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찾으려 노력해왔습니다. 마라톤이 그중 하나였고 그 무엇보다 영식 씨에게 성취감을 안겨주는 일이었습니다. 출국 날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아, 알았다. 이것도 반바지다. 잘 봐. 또 가서 딴소리 하지 말고. 맞아? 늦는다. 이제 빠진 것이 들어갔다.
싱가포르 국제 마라톤 대회에 출전할 장애인 마라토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싱가포르 국제 마라톤 대회에는 영식 씨를 비롯한 한국의 장애인들이 모두 20명 참가하게 됐습니다. 한 기업의 지원으로 이번 대회에 참여할 장애인 지원자가 모집됐고 3개월 정도 훈련 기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장애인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여행을 많이 할 수가 없는 그런 케이스인데 이렇게 해외 마라톤에 참여하게 되면 건강도 챙길 수 있으면서 또한 세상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시아 동남부에 위치한 싱가포르는 중국, 인도, 말레이시아 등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고 있어 다채로운 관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반신은 물고기, 상반신은 사자인 멀라이언은 싱가포르를 대표하는 상징물입니다.
맞아? 머리?
싱가포르에 도착한 영식 씨. 혼자 거동하기 불편한 영식 씨는 자원봉사자와 함께 지내게 됐습니다.
얼굴 잡지? 가서 잠깐만 수건 좀 챙기고.
엄마.
후텁지근한 싱가포르의 날씨에 영식 씨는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샤워부터 합니다.
어디 얘기해, 시원하게 해달라고.
부모님만큼 편하진 않지만 영식 씨는 세심하게 마음 써주는 자원봉사자가 고마울 따름입니다.
괜찮다. 쳐보라 그랬다. 정확하게 못한다. 그제? 아니야? 잘해? 정말? 근데 영식이가 이제 대화를 하고 오면서 비행기 타고 같이 처음 만나서 밥을 먹여주면서 하면서 아, 영식이가 아, 이게 원하는 거구나 이제 차츰차츰 이렇게 차츰차츰 이제 영식이하고 대화하고 교감을 통해서 이제 많이 알았던 거죠. 처음에는 상당히 좀 저도 어떤 영식에 대한 전혀 그런 자료가 없었기 때문에 부담스럽고 또 혹시 안전에 대해서도 좀 걱정이 됐고 좀 많이 걱정이 됐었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뭐? 머리? 더 말려달라고? 그러면 젤. 어디 있어 젤? 네 가방에? 아, 그래? 아, 이거야? 젤? 오케이. 야, 멋은 아네, 멋은 알아. 자,
아직 총각인 영식 씨는 헤어스타일에 몹시 신경을 씁니다.
영식이가 한다고? 아, 형님 해줄게. 하지마.
다음 날 마라톤 대회장을 찾은 영식 씨와 일행들. 이번 20명의 참가자들은 대부분 국제대회에 경험이 없어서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대회에 대해 꼼꼼히 체크합니다. 싱가포르 국제 마라톤 대회는 국제육상경기연맹의 심사를 통해 골드 라벨을 받은 최상급 대회입니다. 마라톤 마니아를 위한 풀코스부터 초보자를 위한 코스, 휠체어 참가자들을 위한 코스까지 다양한 참가자들이 뛸 수 있습니다. 드디어 영식 씨도 배 번호를 받았습니다.
1번을
아, 배번호. 아, 이렇게만 이렇게
자신의 번호를 확인하며 들뜨는 일행들.
돌려가지고 딱딱.
오케이.
너무 설레고 오늘 이렇게 배번호까지 받게 되니까 너무 긴장되고 설레고 그렇습니다. 내일 이 감동을 그대로 마라톤으로 달려 감동의 레이스를 펼쳐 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대회를 앞둔 경기장은 분주히 준비하는 사람들과 참가자들이 섞여 더욱 활기를 띠어갑니다.
하프돼 있죠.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물품 메달 받는 곳, 메달 받으면서 메달 컬렉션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음료수라든가 이런 걸 컬렉션, 그러니까 받게 될 거예요. 간식을 받고. 아시겠죠?
대회 당일날 실수를 줄이기 위해 열심히 현장을 익히는 참가자들. 영식 씨도 미리 경기장을 체험해 봅니다.
이쪽 안 보이잖아. 네, 이렇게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이렇게 힘을 밀고 가는구나. 조심해야 되겠다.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지? 이쪽 좀 사각지대가 안 보일까 봐 걱정을 했는데 다 보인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옆에 서보고 했는데 충분히 봐서 자기가 안전하게 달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싱가포르의 유명한 관광지인 주롱새 공원. 600여 종 8천여 마리의 새들이 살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큰 조류 사육장으로 관광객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곳입니다. 영식 씨 일행도 주롱새 공원을 찾았습니다. 대회에 대한 걱정은 잠시 잊고 처음 온 해외여행을 마음껏 즐기는 영식 씨. 주롱새 공원 원형극장에서는 다양한 새들의 화려한 쇼가 펼쳐집니다. 처음 보는 새들의 신기한 재주에 마냥 즐거운 영식 씨. 한정된 공간에서지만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새들의 날갯짓에 휠체어에 앉은 영식 씨의 마음까지 들뜹니다. 이번에 영식 씨 일행이 찾은 곳은 싱가포르의 장애인 복지협회입니다. 휠체어를 탄 사람들에게 가장 곤란한 장애물은 바로 계단입니다. 그런데 이곳엔 계단을 오르내리는 데 도움을 주는 기구가 있습니다.
휠체어를 탄 이들 중 지체장애 1급인 임성노 씨가 직접 체험해보고 싶다고 나섰습니다. 이 기구를 사용하면 주변인들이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휠체어를 탄 사람이 계단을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많이 불편했는데 이런 건 우리나라에는 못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오니까 있는데 뭐 그 하체나 뭐 허리 다친 이런 분들 휠체어 탈 때 뭐 몇 개 정도 계단은 저거로 이용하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싱가포르에서 즐길 수 있는 음식도 많습니다. 특히 싱가포르 전통 요리인 chili crab은 싱가포르를 찾는 관광객들이 꼭 맛보는 인기 요리입니다. 낯선 풍경, 낯선 요리, 새로운 경험을 만끽하며 영식 씨 일행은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야경이 멋진 나라 싱가포르. 드디어 내일이 대회입니다.
애로운 독주야, 애로운 독주. 자, 배번 이렇게 하자. 내일 딱. 내일 모이는 장소랑 다 알아놨지? 풀코스 10km 들어오는 거. 아까 다 봤잖아. 우리 얘기 다 했잖아. 알았지? 멋지게 레이스해서 멋지게 피니시 라인 받고 딱 끝나보자. 오케이. 64809. 저도 풀코스를 뛰고 페메를 하는데 다른 우리 그 장애인을 페메를 하는데 휠체어 부분은 또 전부 다 혼자 뛰어야 된다고 이렇게 룰이 돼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또 영식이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앞으로 휠체어를 타고 가는 게 아니고 뒤를 보고 휠체어를 뒤로 이렇게 뛰는 주자이기 때문에 그 사각이 잘 안 보이고 뒤로 돌렸을 때 다른 또 사각이 있기 때문에 그게 안 보이고 그래서 사실 걱정이 되는데 또 페이스가 남들이 빨리 가니까 자기도 빨리 갈까 봐 사실 좀 걱정은 많이 됩니다.
드디어 대회 날 새벽. 새벽 5시에 풀코스가 시작되기 때문에 아직 어둠이 걷히지 않은 대회장으로 참가자들이 몰려듭니다.
시간보다 앞서 도착한 참가자들은 준비 운동도 하고 달리기 전 완벽한 점검에 나섭니다.
이제 시간이 다가와서 이제 어제는 보니까 좀 설레이고 이러는데 이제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또 컨디션도 좋고 이래서 괜찮은 레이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제일 먼저 시작된 풀코스 경기. 42.195km라는 먼 거리를 달려야 하는 마라톤 풀코스. 다른 국적, 다른 신체 조건, 다른 사연으로 이곳에 온 마라토너들. 그러나 그들의 목표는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장애인들 중 시각장애인 추순영 씨를 비롯해 6명이 풀코스 경기에 참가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모습을 보인 선두그룹. 마라톤 클럽의 동호회 회원으로 활동하며 꾸준히 달리는 연습을 해온 추순영 씨도 동반 주자와 함께 자신의 페이스를 꾸준히 유지하며 달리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국제 마라톤 대회는 동남아시아 최대 규모로 평탄하면서도 싱가포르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세계 수준의 코스를 자랑합니다. 점점 지쳐가는 사람들 속에서 힘든 경기를 즐기는 사람들도 있네요. 아침 7시 10분부터 10km 휠체어 경기가 시작됩니다. 드디어 영식 씨도 출발 준비를 합니다. 10km 휠체어 경기는 일반인들과 함께 달리는 다른 코스와 달리 장애를 가진 사람들만 참여하는 코스입니다. 10km 일반 코스의 출발을 기다리는 참가자들이 휠체어 경기 참가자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함께 경기를 하게 될 다른 나라의 마라토너가 휠체어 마라톤 참가자들에게 행운을 비는 인사를 건넵니다. 휠체어 경기 참가자들이 안전 요원들과 함께 출발했는데요. 영식 씨의 발이 힘차게 땅을 밀어냅니다. 영식 씨는 국제 마라톤 대회 경험도 처음이지만 10km를 달려보는 것도 처음입니다. 그동안 달려온 5km보다 2배나 먼 거리를 달려야 합니다.
같은 휠체어 경기지만 다른 참가자들은 양팔을 쓸 수가 있어 영식 씨보다 훨씬 빠릅니다.
힘드네요, 정말.
어느새 같이 출발한 휠체어 마라토너들도 영식 씨의 시야에서 멀어져 갑니다. 외롭지만 꿋꿋하게 계속되는 영식 씨의 달리기. 하지만 영식 씨의 오른발도 점점 힘이 빠집니다. 오로지 한쪽 발의 힘에 의지해야 하는 데다 뒤로 달리는 영식 씨는 속도를 내는데 한계가 많습니다. 휠체어 코스보다 5분 늦게 출발한 10km 일반 코스 마라토너들이 어느새 영식 씨가 있는 곳까지 와버렸습니다. 격려의 박수를 받으며 더 힘을 내보는 영식 씨. 30도가 넘는 기온은 영식 씨를 더욱 힘들게 합니다. 영식 씨는 달릴 때 휠체어에 다리 피부가 쓸려 상처가 날까 봐 시원한 복장을 할 수도 없습니다. 이젠 뒤에 출발한 다른 코스의 마라토너들 속에 섞여버린 영식 씨. 뒤로 달리는 주자가 참가한 것은 국제 마라톤 대회에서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영식 씨는 이번 대회를 통해 뒤로 달리는 본인의 모습을 세계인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뒤로 달리는 사람도 마라톤을 할 수 있다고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영식이 화이팅! 화이팅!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은 12월의 어느 날. 전 세계 30여 개국에서 온 6만 5천여 명의 주자들이 잊을 수 없는 추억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을 보고 같은 목표를 향해 함께 달려가는 길 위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구별 같은 건 의미가 없습니다.
참가자들의 달리는 속도가 현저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뒤에 가는 사람과 앞서가는 사람이 한데 섞여 코스의 구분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영식 씨도 점점 더 뒤처지기 시작합니다. 할 수 있다는 응원의 소리가 달리는 발걸음들에 힘을 실어줍니다. 추순영 씨 일행이 결승선을 향해 달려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누구나 결승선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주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빨리 달리는 것보다 끝까지 달리는 것이 더 중요한 경기. 그것이 마라톤의 매력입니다. 한참을 뒤처졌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1시간 반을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온 영식 씨. 포기라는 단어가 불쑥불쑥 머릿속에 떠오르기를 수십 번. 하지만 이제 목표 지점이 가까워오나 봅니다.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 먼 거리를 달려온 영식 씨입니다. 지칠 대로 지쳐 방향 감각조차 잃어버렸나 봅니다. 마지막 피치를 올리는 영식 씨. 결승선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그가 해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한계를 느낍니다. 나는 누구보다 많은 한계를 느끼며 살아왔습니다. 결승점을 넘어서는 순간 한계를 넘은 기쁨을 느꼈습니다. 거꾸로지만 나는 달릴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다시 일어설 거야. 나에게 소중했던 기억 속의 행복들, 힘든 시간 속에서도 더욱 따스했던 희망은 잠들지 않는 꿈.